안녕하십니까, 그린피스 마비노기입니다. 지난 관평일 영상을 업로드한 직후 10월 16일자로 즉시 hotfix nerf를 먹었었죠. 평정용 검기 표기값 수정과 직피룬 효율 뻥튀기 정상화, 기껏 직피술사 컨셉으로 영상 표지를 만들었는데 3일 만에 컨셉이 180도 바뀌어서 헬창술사가 된 관평일 검술입니다. 기존처럼 직피에 과도하게 의존하지 못하는 대신 순수 딜량만을 추구하는 형태로 개선 아닌 정상화가 되었습니다. 기존 검기가 단순 피증 부여였던 게 스킬 피증이 기존의 피증과 별도 카테고리로 들어가기 때문에 피증 장비 한 부위 정도 껴도 괜찮을 수 있어졌긴 했지만 직피를 연타 트리거 한 개 정도 외 최대한 배제하고 올딜 세팅으로 들어가야 하는 부분에서 더욱더 value 높은 딜템들을 다수 요구하게 되어 세팅 난이도가 오히려 올랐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시즌1 이런저런 일 이후 오랜 시간 관평일을 부정하고 배회하며 그러면서 어느 한편으로는 또 마음속 잠재력 원탑으로 인정하고 몰래 연마해온 관평일 딜사이클을 하나 제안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의 대중적인 압축 딜사이클, 일명 1간파 사이클을 많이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134, 134, 1445 단순하고 외우기도 쉽죠. 이건 구식이고 구린이 절대 쓰지 않는다 라고 말하고 싶진 않습니다. 소개드릴 새로운 딜사이클은 이 1간파 압축 기본형을 토대로 변형해 나간 것이며 신규 2간파를 사용하되 상황에 따라 기존의 1간파로 병행 사용하는 겁니다. 딜사이클은 이전 메라리솔프 영상에서 실사용을 보여드렸는데요. 관평일 이제 다들 어느 정도 잘 아시잖아요. 기본적인 거는 넘어가고 왜 새로운 사이클로 갔는지 어떻게 실사용하는지에 대한 디테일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1. 관평일 왜 2간파로 가야 하는가? 당연히들 아시겠지만 검술사의 집중이 꺼져 있을 때는 치확, GP가 감소된 상태로 데미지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관평일에서 궁극기를 쓰는 시점에 집중 상태라면 치명 피해로 인해 위력이 훨씬 더 나오기 때문에 집중이 켜진 채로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상태에 궁극기를 써주는 게 그렇지 않은 것보다 뽕맛이 좋다라는 것도 의식하고 있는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이는 간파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집중이 켜진 상태에서 검기 풀 스택을 받고 클린 히트로 들어가는 일섬눈의 직발간파는 생각보다도 더 가공할 만한 위력이 나옵니다. 하지만 기본 1간파 딜사이클에서의 간파는 모두 아시다시피 집중을 용찍고 빠르게 다시 올라오는 수단으로서 1회 사용되죠. 전 이 부분이 엄청 큰 손해라고 느꼈습니다. 평정으로 기껏 깡데미지가 2배 가까이 상승했는데 고위력기 간파를 비집중해서 집중회복용으로 그것도 사이클당 단 한 번만 긋는다는 게 정말 아쉬웠어요. 또한 일섬눈의 효과에 집중이 꺼졌다가 켜지는 순간 간파가 즉시 쿨초되는 기능이 있었죠. 기본 딜 사이클을 쓴다면 간파시 집중 보정도 못 받을 뿐더러 이 일섬눈의 쿨초로 인한 이득 또한 아예 못 보는 뭔가 반쪽짜리 기능을 쓰면서 손해본다는 느낌이 쓰는 내내 계속 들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재력 one tool, 관평일이 가진 잠재력을 모두 다 털어내려면 결국 전체 사이클에서 총 2회 간파를 사용하는 이 간파 사이클로 어떻게든 가야겠다라고 마음먹었습니다. 문제는 그걸 대체 어떻게 냐겠죠.
2. 쿨감 장비. 2간파 딜사이클을 만들기 위한 첫 시도는 쿨감눈이었습니다. 1섬눈 간파의 쿨타임이 18초니까 2간파 사이클을 굴리기 위해서는 바로 이 18초를 어떻게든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평정눈 효과로 인해 집중을 계속해서 갉아먹는 환경이니 이 시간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길고도 가혹한 시간이었는데요. 그래서 이 시간을 어떻게든 줄여보려고 발버둥치는 방법으로 가장 먼저 쿨감눈을 채용했던 겁니다. 하지만 최근 최단실이 대중화되면서 우리 모두가 빨간 약을 너무나도 쉽게 먹기 시작했었죠. 저는 쿨감눈을 너무너무 좋아했었는데요. 이번 시즌 요정무리 에메랄드 숲 세트 조합을 특히 엄청 좋아합니다. 평타를 쳐야 쿨감되는 경이 망각에 비해서 스킬만 계속 써도 쿨감이 자동으로 되니 도적 같은 경우가 아니라면 쿨감 기능으로서 훨씬 더 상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도 일부 직업들의 한정에서 주력으로 사용되기도 하고요. 문제는 최단실의 등장으로 직접 현실을 마주한 결과 쿨감, 공속 등 util parts를 끼면 낄수록 그 자리에 딜 장비를 낀 것보다 DPS가 확연하게 떨어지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깊은 고민을 해봤는데 검술사가 아무래도 굳이 세분화시켜보자면 지속딜러라는 포지션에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드는데요. 타직업 격투가의 경우 간격, 석궁사수의 경우 균열이라는 특정 고위력 스킬의 높은 딜량을 의존하는 형태입니다. 때문에 쿨감을 채용해서 딜사이클을 개선했을 때 딜장비를 끼는 것보다 더 높은 효용을 얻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반면 검술사의 경우 추격기 비검은 뭔가 연속해서 내지르는 스킬이기 때문에 딜량이 횟수별로 나뉘어지고 또한 쐐기 도박에 의해 그때그때 비검 한 개가 보강되는데 최대 보유량은 2stack뿐이다. 즉 이미 쐐기 도박으로 인해 풀 스택이 된 상태에서 쿨감이 발동해버려서 아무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비검 질풍의 전체 비중이 간격 균열만큼 안 나온다는 점도 있고요. 때문에 쿨감으로 인한 메리트가 타 직업에 비해 희미해지기 쉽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네, 쿨감눈이 제공하는 재미와 편의성은 둘째 치더라도 지속딜러라는 구조상 한계로 쿨감을 챙길수록 약해질 수밖에 없다 라는 결론입니다. 빨간 약 이후로 검술사는 아무런 util 없이 결국 극딜을 가야 한다라는 기존에 추구했던 바와 정반대 진영 쪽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관평일에서의 이간파를 열어주는 유일한 포문으로 쿨감 장비를 생각했지만 그 생각도 단호하게 접게 되었다는 거죠. 때문에 오늘 준비한 신규 딜사이클에서는 쿨감 장비를 아예 사용하지 않은 올딜 세팅을 가정했습니다. 그 편이 유저간 범용성이 더 높기도 하고 제일 강하다고 결론 내렸기 때문입니다. 강쿨 세 줄짝 보석이 많으신 분들은 약간 다르게 가볼 수도 있습니다. 3. 18초를 버텨라. 그래서 대체 뭔 수로 18초를 버텨야 할까요? 깊은 수렁에 빠졌습니다. 기존의 1간파 딜사이클 구조에서는 집중 phase에서 134, 134, 집중 50 강제 소모와 함께 러닝타임 약 10초, 집중 100 소모, 비집중 phase에서 144, 5, 집중 30, 5, 35 충전과 러닝타임 약 6초로 집중 100 충전, 전체적으로 약 16초마다 한 번씩 사이클이 돌아가며 그중 집중은 약 10초간 지속되는 형태입니다. 딜 사이클에서 집중 구간은 약 62% 정도라는 거겠죠. 저는 갑자기 이것도 좀 손해라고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모르겠어요. 잠시간 관평일을 쓰면서 지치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기도 했고 별트집을 다 잡으면서 피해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생각이 문득 든 게 비집중 구간은 그대로 두고 집중 구간을 예를 들어 기존 10초에서 18초로 늘려서 버텨보면 어떨까 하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집중 구간의 비중은 전체 사이클 중에서 대충 10% 정도 늘게 되겠죠. 그러면서 동시에 자연스럽게 다음 간파까지 시간을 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대체 어떻게 집중 구간을 늘리느냐? How? 4. 평정을 위한 최적의 눈금자가 존재한다. 슬슬 지겨우셨죠? 이쯤에서 뜬금없을 수 있지만 평정검술 개꿀팁을 하나 방출해보겠습니다. 이전 영상 검기유지 위기 파트 부분에서 딜레마존이라는 부분을 설명했습니다. 대충 잔여 집중이 25보다 적다면 비검 사용 시 집중 소모도 되지 않고 검기 스택도 갱신되지 않는 위험한 상태가 된다라는 거였는데요. 해당 리스크 구간을 정밀하게 판단할 수 있는 최고의 눈금자가 외부 프로그램도 아니고 인게임에 존재한다는 거 아시나요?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무조건 밥을 먹은 상태여야 합니다. 또한 HP도 너무 적지 않은 상태여야 합니다. 밥 먹어서 길어진 HP바는 총 6칸이 되는데요. HP바의 왼쪽에서 두 번째 칸 빗금이 바로 정확히 집중 25 여부를 판가름해줍니다. 이 빗금에서 딱 비검을 사용하면 집중이 소모되고 이 빗금보다 정확히 한 틱 모자란 상태부터 약 3초간 비검을 사용 시 집중이 소모되지 않습니다. 앞으로는 이 트릭만 알면 해당 영상에서 설명했었던 개같은 딜레마존에 도달할 가능성 자체를 없앨 수 있어요. 왜냐? 이 빗금이거나 빗금보다 높을 때만 비검 질풍을 쓰면 안전할 테니까요. 5. 반전술식 눈금자 기믹을 반전시켜서 집중 연장. 드디어 눈금자 기믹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알고도 개같은 딜레마존에 빠지는 일은 거의 없겠군요. 하지만 이번엔 뒤집어서 역으로 한번 생각해볼까요? 이 눈금자를 알고 있다면 반대로 고이트롤로 집중이 소모되지 않는 비검을 의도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전 딜레마존 해결책에서는 집중이 애매하게 낮을 때 빠른 1434로 상황을 모면해라 라는 전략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내용과 개념적으로는 같습니다. 즉 이 눈금자를 정확히 기준으로 왼쪽을 넘어갔다면 그때 비검을 쓴다면 그 중에도 특히 14를 지르면 확정적으로 집중 소모되지 않는 집중이 채워지는 대신 검기가 패싱돼서 최종적으로 집중 구간이 연장됩니다. 이때 빠르게 다시 비검질풍 3-4로 검기갱신 및 채워진 집중을 즉시 소모, 집중형에 도달. 눈금을 지나고 1434 이 트릭을 의도적으로 사용한다면 꺼져가는 집중의 막바지에 집중이 한번 회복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기존 10초였던 집중을 킥론상 조금은 더 연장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다 왔습니다. 2간파 딜사이클에 이 트릭을 적용해보겠습니다. 1, 3, 4, 3캔으로 빠르게 비검질풍 1회 사용 집중 25 소모. 그 후 즉시 간파로 집중 35 회복. 다음 간파까지 버텨야 하는 시간 18초. 이후 다시 134 집중 25 소모. 그리고 눈금자 트릭을 활용해 눈금자를 지났을 때 14 집중 30 충전 검기 패싱. 그 후 즉시 34 집중 25 소모 검기 갱신 및 유지. 그 후 집중 0을 찍은 후 다시 14 14까지 하면 놀랍게도 쿨감 장비 보석 한 부위도 없이 첫 간파로부터 정확히 18초가 지나 있어 회복용 두 번째 간파가 쿨이 돌아와 즉시 사용 가능 상태가 됩니다. 이번엔 좀 더 디테일을 다듬어 볼까요? 첫 134 3캔으로 빠르게 비검질풍 1회. 이 시점까지는 기존 1간파 딜사이클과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잠깐 모두 오이 아저씨가 되어 찰나의 시간 잠깐 분기하는 미래를 내다봅시다. 여기서 내가 2간파로 진입하면 18초 동안 이동기 간파가 봉인되고 말뚝딜만 쳐야 하는 상태가 된다. 18초 안에 이변이 일어나는가, 지형 파괴, 이명 같은 특수 패턴에 대응하기 위해 이동기를 아껴둬야 하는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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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시 그냥 다시 134로 기존의 1간파 딜사이클 진입. No, 당분간은 안전하다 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럼 즉시 간파, 2간파 극딜 사이클로 진입. 최대한 빨리 간파를 눌러놔야 두 번째 간파의 시간에 늦지 않겠죠. 간파 1, 2, 3, 4 두 번째 비검 질풍. 질풍배기는 막타까지 치면 후딜이 약간 걸리기 때문에 최대 4타까지만 타격하고 캔슬 권장합니다. 모의도 없어서 느린 주제에 질풍캔을 하지도 않고 왜 이딴 불필요한 동작을 끼웠냐 하면 정답은 시간 뻐기기입니다. 결국에 아무리 빨리 스킬을 쓴다 해도 사용하는 집중의 총량, 회복되는 집중과 소모되는 집중, 러닝타임, 세기의 쿨, 눈금자를 지나는 시간 등 사이클 내부의 시간 흐름은 이미 최적화되어 있고 기다리는 시간의 총량은 정해져 있습니다. 질풍배기 3타를 대신해서 회피 기동할 수 있는 여유 시간이 확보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좋고 피할 이유가 없다면 적당히 짤딜 타수를 넣으면서 시간을 끈다는 겁니다. 이후 눈금자를 지나고 1, 4 그리고 다시 3, 4 세 번째 비검 질풍. 직전 느긋하게 칼집치기에 질풍 3타까지 조졌는데도 눈금자를 지나는 시간은 딱딱 맞습니다. 그렇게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매우 타이트하게 돌아가는 것보단 이렇게 여유 시간을 확보해놓는 것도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관평일은 변수에 취약하고 스트레스 누적이 많으니까요. 이후 집중형을 찍고 14. 여기서 많이들 144로 급하게 집중회복 및 검기갱신을 하는데요. 저는 검기갱신 제한 시간이 빠듯하고 급한 상황이 아니라면 느긋하게 142, 14를 추천합니다. 관평일에서 비검은 현재 사용 가능 개수에 여유가 있더라도 무조건 많이 가지고 있는 게 변수 대비에 유리합니다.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갔을 때 곧바로 검기를 갱신해야 하는데 쿨이면 그것보다 더한 낭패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1445를 빠르게 쳐도 집중 구간 전환까지 구조상 2, 3초 정도는 기다리는 형태가 됩니다. 144로 비검을 한 개 의미 없이 날려버리지 말고 급하지 않다면 느긋하게 1414로 비검을 보존하세요. 기다리는 김에 칼집치기가 정확하게 쿨이 돌아와 있을 거고 사이에 끼워 넣어서 14, 2, 14 까지 하면 정확히 18초 쿨이 돌아오는 간파 5 사용이 가능합니다. 13캔 4, 5 1, 2, 3, 4, 타 4 1 눈금자 4 집중회복 3, 4, 타 4 집중 0 도달 1, 4 2, 1, 4 5 1, 3캔 4, 5 1, 2, 3, 4, 타 4 1 눈금자 4 집중회복 3, 4, 타 4 집중 0 도달 1, 4 2, 1, 4 5. 계산상으로 집중 구간 딜타임을 기존 10초에서 18초로 늘렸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간파를 사용할 수 있는 2간파 사이클로 전환 가능하며 전체 사이클 중 집중 구간의 비중이 커지고 집중 상태의 간파를 1회, 비검 질풍 1회, 비검 칼집 1회를 기존 사이클의 딜량에 추가한다. 비집중 회복 구간은 기존과 동일하게 간다. 단, 첫 간파 사용 직전에 18초간의 미래를 잠깐 내다보고 18초 내에 이동기를 반드시 써야 하는 치명적인 핀치가 예상된다. 그러면 간파 사용 없이 보존. 수틀릴 것 같으면 그냥 기존의 1간파 사이클 134, 134로 노선 변경해서 생존용 이동기를 사용 가능 상태로 냅둔다. 큰 문제 없을 것으로 예상될 시 말뚝딜 모드 on 2간파 사이클로 진입, 풀딜링한다. 이게 제가 준비한 내용 전부입니다. 그린피스 할아버지식 노쿨 2간파 사이클을 사용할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뭐야, 말만 거창하고 복잡하기만 하고 딜 그닥 별로 안 나올 것 같은데 하면 오케이, 기존의 사이클을 써주세요. 사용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개선된 딜 사이클의 경우 3분씩 10회 측정 테스트 해봤을 때 기존 딜 사이클보다 1회 없이 항상 괜찮은 지표가 나왔습니다. 메라리 솔플 클리어 타임도 많이 향상되었고요. 실제로 이 딜 사이클을 숨쉬듯이 쓸 수만 있어진다면 세팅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전체 사이클 중 집중 구간 비중이 커짐으로 부족했던 직비율 상승에 더불어 기존 대비 10% 전후의 유의미한 DPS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하고 귀찮아 보여도 익숙해지면 더 손맛도 있고 재미도 좀 더 있고 여유 시간도 은근히 써 여전히 빡세지만 그래도 쓸만은 하다라는 느낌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진훈이 형님, 개발진 여러분들, 고집센 김동건 대표님, 마비노기 IP의 오랜 팬으로서 마비노기 모바일 대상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검술사 평정, 룬 검기유지 편의성 상향 좀요. 우리도 지속시간 못해도 15초로 해주세요. 제발요. 못해주겠으면 검기 지속시간 미리초 단위로 알 수 있게 UI로 만들어서 표시 좀요. 제발요. 축하할 건 축하하는데 이번 시즌 검술사 스트레스 받아서 탈모 올 것 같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